네, 충북의 건강한 집, 아름다운 집 찾아가는 마이맨션입니다.
네, 오늘도 집을 사랑하는 여자 유혜정 리포터 함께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화요일에 보고 싶은 집사녀 유혜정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주에 보여준 아름다운 건축물 그 두 번째 이야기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지난주에 건축물에 담긴 아름다운 이야기 또 모습을 한 번에 다 담지 못해서 오늘 그 두 번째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저는 유튜브로 이 건물을 봤는데 솔직히 지역에서 좀 못 보던 형태의 건축물이라서 와 하는 감탄사만 연발했거든요, 사실.
맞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
오늘은요, 2층과 또 지하 1층을 공개할 텐데요. 건축물에 담긴 힐링의 공간, 또 비밀의 공간은 어떻게 또 지어졌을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마이 맨션!
건축의 미학을 보여준 지난주 마이맨션.
자연의 둥그스러운 곡선이라든지 능선 그런 것들이 창문과 매스와 같이 잘 어우러질 수 있게끔.
독특한 외관과 다르게 자연을 인테리어로 끌어들인 발상의 전환.
와, 여기는 1층인데도 앞에 통창이 있으니까 시원하니 개방감 있어 보이네요.
저녁에는 노을이 정말 너무 멋있어요.
아, 정말요?
네.
자연이 예술작품으로 변신한 모습 보셨나요?
근데 저 너머로 보이는 산 능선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수묵화 느낌을 제가 평소에도 동양적인 느낌을 좋아하기도 해서 수묵화 느낌으로 제가 직접 그려야 되겠다.
마이맨숀 그 두 번째 이야기 함께 해주세요. 마침 내린 비가 배롱나무 꽃을 더 싱그럽게 하는데요. 여름 장마는 길어서 지겹기도 하지만 때로는 짙은 감성을 선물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 건물에는 그런 감성이 충만한 공간이 가득합니다.
그곳은 바로 2층에 있는데요. 얼른 가볼까요?
여기는 우리 비장의 무기 2층.
정말요?
네.
우와!
전망이 너무 좋죠.
전망 진짜 좋은데요?
네.
이미 건축가님 팔을 이렇게 벌리시고 <laughs> 전망을 느끼시러 오셨어요.
화면이 넓잖아요, 이게.
진짜 넓네요. 우와!
저기 운무 낀 거 봐요, 운무.
저기요, 저, 우와.
도회적인 건물에서 보는 시골 자연 풍경인데요. 이 전망을 보여주기 위해 사각 테라스 공간에는 설치한 게 있어요. 그건 바로 해와 비를 가리기 위해 길게 낸 처마와 순수의 의미를 담은 투명한 유리막, 그리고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의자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곳에 누워만 있어도 그저 행복하겠어요.
와, 장맛비가 잠시 그치고 나니까 이 앞에 이 산이 쫙 보이는 게 따님분이 그린 그 산 맞죠?
네, 맞아요.
와.
저희 가족들이 여기 이런 이 의자가 아닌 라운지 체어를 놓고 딱 앉으면 저 산과 하늘만 보여요. 그래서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너무나 편안한 곳이 이곳이에요.
네.
네.
게다가 우리 아까 비 왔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가 좀 높게 깊게 뺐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비가 와도 앉아서 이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그쵸. 비도 지금 보면은 여기만 젖어 있잖아요.
네.
비도 안 들어와요. 너무 좋은 곳이 이곳이에요.
2층에서는 하늘과 산을 담은 풍경을 실내외에서 모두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 하나. 시선이 저절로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인테리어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소박합니다.
내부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외부에서 보니까 창 색감이 좀 독특한데요?
브론즈 칼라 유리예요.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끼는 선글라스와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실내가 안 보이죠? 그렇지만 안에서는 바깥이 잘 보이고, 그래서 안에 있는 사람하고 밖에 있는 사람이 시각적으로 이렇게 부닥칠 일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상호 간의 편안함이 이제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1층 역시 유리의 특성을 이용해 실내에서는 마당이 보이고 마당에서는 실내가 보이지 않으면서도 주변 풍경이 유리에 비쳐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2층에는 전망을 보며 힐링하는 테라스 공간만 있는 게 아닙니다. 대화에 집중해야 하는 분들을 위해 독립 공간을 꽤 넓게 두었는데요.
커다란 테이블에 조명 몇 개가 전부. 그런데 이 공간이 건축주 가족에게 아주 특별하답니다. 이유가 뭘까요?
짜잔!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 뭐 있어요?
여기는 정말 저희 가족의 역사가 담긴 게 있어요.
오.
저희 아버님 집에서 거의 40년 정도 된 거를 그대로 옮겨와서 색칠만 새로 했어요.
네. 이 천정이요?
네, 네.
오래된 주택의 우물형 천장재인 등박스. 새 건물에 오래된 목재 장식을 굳이 이전 설치까지 할 정도로 애착을 보인 이유는 뭘까요? 그건 바로 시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증표랍니다. 색상을 화이트로 바꾸니 와, 말 안 하면 정말 감쪽같이 모르겠어요.
와, 정말 의미 있는 공간이네요.
의미 있고 늘 그냥 아버님도 기억을 할 수 있고 함께하는 것 같고, 네, 저희 가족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요.
함께한다는. 와.
네.
이곳에선 가족이 좀 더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겠는데요. 공간마다 각기 다른 의미와 매력을 가진 2층. 이번에는 다시 밖으로 나가볼 텐데요. 이곳은 옥상 정원 같기도 하고 무대나 전망대 같기도 하죠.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가 하늘을 가득 품은 공간이에요.
오, 정말 하늘이 이렇게 열려 있네요.
네.
와.
이게 하나의 원형 창이에요. 입체적인 창.
오.
우리가 보통 보는 이런 창이 아니라 이렇게 열린 창.
네. 그렇다. 이렇게 동그랗게요.
네.
곡선 천장과 유리 커브벽 사이로 하늘 풍경이 정말 색다른 모양으로 담기는데요. 여기에 딱 한 그루 심은 삼색 버드나무가 더 특별하고 예쁘게 다가옵니다. 원형 테라스에 서면 또 다른 전망이 우리를 사로잡는데요. 그건 바로 푸릇푸릇한 잔디마당과 녹음이 짙어가는 숲이 viewpoint. 와, 눈이 다 시원해지네요. 처음엔 상가 건물과 전원주택을 함께 짓기를 원했다고 해요. 건축주와 건축가는 무엇을 보여주고 담을 것인가를 놓고 여러 차례의 설계 디자인을 수정했다는데요. 결국 집이 빠진 하나의 예술작품을 짓기로 의견이 모아졌다고 합니다. 대신 내부 인테리어는 구하기 힘든 자재는 빼고 주변에서 쉽게 구하고 관리하기 편한 자재를 썼답니다. 그러니까 이 아름다움이 망가지지 않고 오래 이어질 수 있게 지어 모두가 사랑하는 건물이 되었답니다.
2층 공간에는 아기자기한 가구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따뜻한 색감의 원목 테이블과 의자가 편안한 인상을 줍니다. 그런데 이 가구들 모두 한 사람이 만들었답니다. 그분이 계신 곳은 지하 1층. 긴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만나러 가볼까요?
이리 와보세요.
와!
여기는 저희 남편의 목공방이에요.
네.
네.
아, 정말 예쁘다. 이거 다 만드신 거예요?
네. 만들고.
입구에서부터 선보이는 다양한 작품들. 도마에서부터 책장, 의자, 나무 장식까지 원목나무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이렇게나 많아요.
아, 나무 냄새 좋네요.
너무 좋죠.
네.
네. 여보.
안녕하세요.
건축주이자 목공예가인 이종호 씨입니다. 앞에서 보면 마치 1층 같고 사무실처럼 보이죠? 그런데 반전! 와, 제법 큰 규모의 목공방이네요. 목공에는 제법 많은 장비가 필요한데요. 전기나 배터리를 이용한 전동 공구, 샌딩기, 톱까지. 정리를 잘못하면 창고가 되는데 일하는 동선을 고려해 깔끔하게 배치했어요. 10여 년 전 뭐든 뚝딱 만들 수 있는 매력에 빠져 목공예를 시작한 남편 이종호 씨. 인테리어 디자이너인 아내와 딸이 하는 일과도 닿아 있어 가족 모두가 반기는 취미생활이었답니다. 남편의 남다른 감각을 눈치챈 아내가 이렇게 건물을 짓고 목공방까지 열어주었고요. 남편은 그 보답으로 카페의 모든 가구와 장식품을 직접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손발이 척척 잘 맞는 부부도 드물죠? 목공방은 지하라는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대지를 파내는 선큰을 적용했는데요. 대형 목재와 트럭이 드나드는 주차장 문과 측면 문을 통해 자연 빛이 충분히 들어와서 실내가 어둡지 않고요. 목재를 깎고 다듬는 과정에서 나는 먼지를 환기하는데도 문제가 없습니다.
목공방과 카페의 조합, 신선하죠? 그런데 다 사연이 있답니다.
세상에 저 깜짝 놀랐어요. 밑에 이런 멋진 공간이 있었네요.
사실은 목공방 때문에 카페가 생긴 거예요.
네. 정말요?
네. 남편의 목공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땅을 보러 다니고 건축을 하다가 카페가 생기고 목공방이 생겼는데 목공방이 오히려 지하로 오고 <laughs> 카페가 위로 갔어요.
목공방이 이 건물의 주된 공간이었으면 했던 아내는 살짝 아쉽다고 얘기하지만 남편 이종호 씨는 아무런 방해 없이 조용히 작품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오히려 더 만족스럽습니다. 최근엔 카페를 찾았다가 우연히 목공방을 알아보고 들르는 손님이 늘고 있다는데요. 나무의 결과 숨, 온기를 나만의 실용적인 디자인 작품으로 새롭게 탄생시킬 수 있다는 게 그렇게 좋을 수 없답니다. 게다가 건물을 지으면서 아내와 딸이 종이에 그려온 가구 디자인을 직접 만들어준 것이 알려져 스포트라이트를 받기도 했다고 하네요.
아까 잠깐 구경했지만 이제 저 위에 이제 목재들도 다 아버님의 솜씨였는데 만들어주면서 어떤 생각하면서 만들으셨어요?
어차피 우리 가족 일이긴 하지만은 내가 만드는 걸 갖다가 위에서 실제 카페에서 쓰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뿌듯함? 이 목공을 시작한 지가 벌써 한 10년이 넘다 보니까 취미로 하지만은 겸사겸사 부수입도 생기고. <laughs>
<laughs> 부수입이란 말에 활짝 웃으시는데요.
<laughs> 쬐끔.
<laughs> 네.
목공방이 남편의 로망을 실현한 공간이라면 오랫동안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일했던 아내의 로망이 바로 카페였답니다. 아내 김현실 씨 역시 바리스타 공부를 몇 년 동안 해올 정도로 인생 2막을 차근차근 준비해 왔는데요. 꿈을 실현한 요즘이 가장 행복하답니다.
이 공간에 오셔서 많은 분들이 정말 힐링하고 가요 이런 소리를 들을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만족하고, 네, 그리고 이 공간이 저는 너무 좋아요.
그 행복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면서 오늘의 마이맨숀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하늘과 산 전망을 담은 사각 테라스 공간. 빛과 곡선의 원형 테라스. sunken을 적용해 빛과 환기 문제를 해결한 지하 목공방입니다.
멋진 건물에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한 건축주 부부. 앞으로는 어떤 바람을 갖고 살고 싶을까요?
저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좋아요. 커피가 좋아서 카페를 차렸고, 그리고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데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니까 많은 분들이랑 대화도 할 수 있고 소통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해요.
보통 이제 저희 나이 또래 되면은 퇴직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신입사원으로 들어오는 기분으로 지금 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어차피 아침에 일어나면 일로 다들 출근해서 하루 종일 보내니까 여기서 우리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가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이맨숀에서는 건축물을 미학적인 측면에서 바라봤는데요. 아름다운 건축이 갖는 비밀의 코드는 역시 행복과 힐링이 아닐까 싶습니다. 건축은 모든 예술의 모체다. 그 말이 새삼 와닿는 오늘의 마이맨숀이었습니다.
가족이 하나 되어 만든 집, 마이 맨션!
보통은 그 카페가 있는 상가 건물은 내부 인테리어에 공을 굉장히 많이 들이는데 이곳은 좀 색다르게 그 경관에 굉장히 포인트를 줬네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이곳을 다녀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 힐링하고 왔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음. 음.
아무래도 이렇게 자연을 마음껏 볼 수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비 오는 날의 풍경을 딱 보면서 뭔가 힐링하는 듯한 기분이 딱 들었는데 해가 쨍한 날 찾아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맞아요. 요즘 올해 정말 긴 장마 탓에 해가 좀 반짝 빛나는 그런 날을 보기가 힘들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부득이하게 저희도 좀 비 오는 날 촬영을 해서 제작진을 비롯해서 마음이 많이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멋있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참 다행이면서도 한편으로 좀 뿌듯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집처럼 아름다운 건축 또 멋진 집에 관한 좋은 정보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당연히 저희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MBC 충북 마이맨숀 제작팀에게 연락해주시면 저 집사녀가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다시 보고 싶으시면요. 유튜브 마이맨숀 채널 들어오셔서 다시 볼 수 있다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참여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어떤 집이 소개될지 참 궁금한데요. 유혜정 리포터는 지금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